안녕하세요. 부산진구 연지동에 위치한 래미안 봄봄부동산입니다. 래미안어반파크 오십구 타입 월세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구동으로 단지 출입이 편리합니다. 현관 입구에는 신발장과 미니패드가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작은 팬트리장이 있네요. 청소기 등 간단한 물품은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창밖은 막힘이 없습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비데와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홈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고층이라 답답함이 없고 사생활 침해도 없겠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와 김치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도 큰 창이 있어 환기 통풍이 잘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 공간과 보일러가 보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 없이 깔끔합니다. 해당 물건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베란다에는 실외기실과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비데 세면대가 있으며 따로 샤워부스는 없으며 샤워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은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구십오만 원에 거래 가능합니다. 귀한 월세입니다. 신혼부부 강추합니다. 래미안 봄봄부동산은 항상 고객님이 원하는 매물을 찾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